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자, 오늘도 토요일 10시 저와 함께 기관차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타이틀은 2024년 한국증시 연간 시황입니다. 사실 연간 시황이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이 연간 시황을 어느 정도 가이드를 드려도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금세 잊어버리세요. 대표적으로 제가 계속 이야기 드렸잖아요. 지금 overshooting 구간이다. 지금 구간에서는 만약에 매도를 했다라고 하면 좀 여유있게 지켜봐도 괜찮고 꼭 매수해야 될 만한 종목들만 접근해도 괜찮다 라고 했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매수하는 종목들 보면 조금은 당황스럽습니다. 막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를 지금 자리에서 사고 있고, 그러니까 못 간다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못 간다라는 이야기는 아니고, 다만 지금 자리에서 매수해서 얼마나 수익을 노리고 들어가는지 알 수 없다 정도? 효율이 나오지 않으면 할 수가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저희는 지금 그 목요일날 에코프로를 들어가 있거든요. 원래는 BM을 들어가려고 BM을 오더냈는데 BM이 체결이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에코프로로 바꿨습니다. 더군다나 BM은 제가 이제 예상하는 컷자리와 조금 폭이 있어가지고 에코프로가 훨씬 효율적이다 보니까 이야기 드렸죠. 늘 BM만 계속 노렸는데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들어갔는데 지난 금요일날 어제 BM이 좀 많이 움직였죠. 그런 거 보면 분명히 아쉬워요. 왜냐면 상대적으로 에코프로는 지금 5% 정도밖에 못 먹었는데 BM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그게 잡혔으면 저희 4,000원 차이로 이제 잡힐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그게 잡혔다라 그러면 한 14% 정도 수익이 나니까 물론 아쉽긴 한데 상관없습니다. 이런 기회들은 부지기수로 오는데 뭐가 문제겠습니까? 제가 2024년에도 미리 흘려드린 이야기가 있죠. 뭐다? 2차전지는 올해도 계속 매매하면 된다. 아니, 적어도 2차전지를 중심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저희 차기사에 꼭 합류하시기 바랍니다. 회비는 <laughs> 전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약간 이 자본 파이가 3,000 이상만 되신다라고 그러면 몇 배로 뽑고도 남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 반드시 자신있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고, 연말 그 크리스마스 때부터 해가지고 연휴 특집으로 6부작해서 올려드렸죠. 제가 2024년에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꼭 지켰으면 좋겠다, 이런 기본기는 갖췄으면 좋겠다고 올려드렸는데 다 지킬 필요도 없이 그거에 반만이라도 지키십시오. 그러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2024년에도 거둘 수 있을 것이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꼭 저희 차기사와 함께하지 않으시더라도 기본적으로 큰 틀의 숲은 계속 잘 지켜보실 수 있도록 제가 가이드 해드릴 테니까 늘 좋아요와 함께 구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이야기는 저는 충분히 지인들이나 이런 분들하고 공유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왜? 2023년에도 빗나가지 않았으니까. 자, 2023년에 뭐라고 했죠? 2323에서 2495에 이르는 박스다, 박스. 갑자기 2차전지가 갑툭튀 갑자기 튀어나오면서 overshooting이 나왔지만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다시 2323짜리를 내려왔죠. 올해는 그 흐름이 조금은 바뀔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다? 박스다, 박스. 올해도 한국 시장은 박스예요. 그리고 종목들도 박스의 흐름을 보일 거고, 2차전지가 아무리 날고 긴다 하더라도 어떻게 합니까? 다시 맞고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표현드린 게 있죠. 시세를 내고 나서 다시 박스를 형성하기 위한, 즉 박스의 사이클을 이제 그 완성이 아니죠. 약간 완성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기초를 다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 배리어를 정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결국은 그런 흐름들이 이제 나오면서 어떻게 합니까? 계속 지금처럼 때려잡을 수 있는 흐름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 에코프로비엠은 계속 제가 32만원 간다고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그리고 혹시나 이제 저희 다음 주에 라이브 방송 있죠. 이제 신년 첫 방송이 다음 주 1월 14일에 있는데, 우리 마지막 방송 때 기억나나요? 네패스? 제가 이야기 드렸죠. 이러이러한 패턴에서는 갈 수 있는 거 지금 지나가다 보니까 네패스밖에 없다. 근데 걔도 마디에서 마디까지 금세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올해에도 계속 그것들이 반복될 거라고 보고 있고, 사실 제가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 너무 보수적으로 오더를 드리는 거였어요. 근데 차기사 출범과 함께 계속 공격적인 기여를 올려드리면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지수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결국 매수 오더가 나갈 수 없는 구간이었거든요. 근데 순수하게 종목만 보고서 지금 두 종목을 잡은 상태이고, 게다가 이제 꾸준히 종목들 컨택을 만들어내면서 사실 소형주는 우리가 다 같이 들어갈 수는 없거든요. 시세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대신 어떻게 일부만 들어가서, 제가 보너스 포트라고 그러는데 회비 회수용으로, 회비 아깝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단돈 얼마라도 내가 내는 거 아깝다고 생각하시니까 그거 회수하시라고 그거 들어가서 그런 포트 만들어 드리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 시장은 뭐다? 지금도 그렇고 예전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박스 시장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로 매매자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겁니다. 다만 최근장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러니까 시장의 일관성이 좀 떨어져요. 특히나 장 초반의 흐름과 중반의 흐름과 후반의 흐름이 수급 구조가 막 바뀌는 흐름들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은 어려운 감은 있지만, 그러니까 시장 전체로 봐서 전략을 짤 때는 어렵지만 종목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종목 중심으로 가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다만 변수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이 박스의 어떤 배리어를 정할 때 공매도가 이제 다시 재개가 된다라고 그러면 이 박스에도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살짝 써드렸죠. 제가 지금 보는 올해의 박스는 작년에 이 박스보다는 한 마디씩 올라간 이 박스로 보고 있거든요. 이번에도 지금 다시 2607이 깨지면서 좀 하락세를 겪고 있죠. 이 흐름들이 조금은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고, 쉽게 얘기하면 박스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올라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움직일 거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공매도가 재개된다라 그러면 위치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이렇게 다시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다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쉽게 풀 수 있을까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해서는 여러 가지 눈치들을 보느라, 그러니까 왜냐면 이 정책의 결정에 있어서 정치적 계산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특히나 4월 총선 이후라고 하더라도 바로 풀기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하반기에는 분명히 결정을 해야 될 시점이, 그러니까 왜냐면 이걸 타이밍 놓쳐버리면 그 다음에 또 어영부영 넘어가 버려요. 좋다 나쁘다라는 개념보다는 이 공매도가 사라지다 보니까 우리 시장에 어떤 기존에 있었던 수급 패턴의 색깔이 조금 옅어졌다? 그렇다라고 해서 계속 홀딩해서 투자적 관점으로 끌고 가시는 분들이 막 유리하느냐? 제가 봤을 땐 그렇지도 않거든요. 단순히 그냥 이 어떻게 보면 매수 들어오는 수급과 매도 나가는 수급이 옅어지고 좀 확인하기 어려운 흐름들이 많다? 이렇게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더 불리한 흐름들이 많지, 그렇다라고 해서 막 그렇게 썩 유리하다라고 느껴지진 않는다라는 거, 뭐 제 개인적인 관점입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공매도를 찬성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세상에서 업틱룰 같은 제도는 완전히 때려잡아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찬성하는 바는 아니지만, 어찌되었거나 제가 없어지면서 사실 고퍼스가 그렇게 재밌는 흐름을 보여주지 않고 있죠. 그런 면에서는 양방향 노리시는 분들은 조금은 만만치 않다라고 보고 있고, 올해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것은 여전히 수급적 인기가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운영될 거라는 거. 그러니 에코프로보다 에코프로 BM인 겁니다. 이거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리스크 관리 관점에서, 왜냐면 BM은 들어가면 마이너스 8% 이상 컷을 걸었어야 됐어요. 근데 에코프로는 들어가면 마이너스 3% 안쪽에 컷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를 걸고서 더 많은, 이게 수익 구간이 딱 그 제가 32만원이니까 31만 9,500원 찍었죠. 이게 이제 15%가 좀 넘는 구간이고, 지금 얘는 이제 올라가는 과정인데 얘는 지금 여기에서 11%인가 그렇거든요. 12%. 그렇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컷이 짧고서 수익을 조금 더 덜 먹는 이 전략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갔지만, 기존에 계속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뭐다? 에코프로 BM이 훨씬 더 시장에 인기가 많다. 그 이유는 뭐냐면 어찌됐거나 아직까지 쌓여있는 에코프로 BM의 공매도들을 노리는 그런 환매수를 노리는 매수세들이 계속 국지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들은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좀 재밌는 거는 지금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속속히 코스피로 이전을 하고 있죠. 그 덕분에 지금 코스닥의 어떤 흐름에 있어서 이 비중들이, 에코프로 형제의 비중이 너무 커져버리고 있습니다. 그거에 지금 어떤 방식으로 시장이 소화할지 모르겠지만 그 흐름들 때문에 지금 코스닥 150의 어떤 선물의 거래량도 늘어나는 것이 아닐까. 왜냐면 좀 더 컨트롤하기 쉽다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런 흐름에서 어떻게 보면 좀 파생의 흐름에서 좀 벗어난, 소나귀에서 좀 벗어나 있던 코스닥이 그런 쪽으로 휘둘리면서 긍정적으로 보면 변동성이 좀 더 커지면서 기회 요인이 발생하는 거고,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 또 이제 성님들의 손 안에 놀아나면서 막 자기들이 마음대로 이제 패턴을 무시하고 힘으로 밀어붙이는 그런 장세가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거, 뭐 그 정도는 조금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 보니까 외국인 기관, 그 다음에 개인, 이렇게 매수한 종목들이 서로 따로 놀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BM이 그렇고, 그 다음에 2차전지 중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SK 아이테크놀로지나, 그쵸? 자기네들이 <laughs> 매수하니까 조정 없이 그냥 또다시 쭉 끌고 가잖아요. 자기네들이 매수하는 건 어떻게 합니까? 던지거나 그냥 방치해 놓고 있잖아요. 그런 흐름들이 여전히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뭐 파이가 완전 크신 분들은 뭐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 코스피보다 코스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그 금융 흐름에서도 좀 더 명확해졌어요. 단순히 매수세가 들어와서가 아니라 시장 전반적으로 봤을 때 코스피가 어떤 뭐 미국의 흐름에 따라서 뭐 대외 변수에 따라서 춤출 수 있겠지만, 코스닥은 여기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질 가능성이 높고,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변동성이 좀 커진다라 그러면 말 그대로 컷만 효율 있게 잡힌다라 그러면 매매하기 훨씬 편안한 쪽은 코스닥이 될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업종에 대해서 다 이야기하기도 좀 애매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2차전지는 매매자라고 그러면 무조건 메인으로 끌고 가야 된다. 우리 시장에서 이 정도 변동성에 이 정도 시가총액에 이 정도 거래량이 계속 유지되는 테마나 업종은 말 그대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정도밖에 없다. 근데 걔네들은 뭐가 약합니까? 변동성이 약하잖아요. 얘네들은 뭐 터졌다 하면 7%, 10%씩 터지는데, 물론 그거 보고서 계속 존버하라는 이야기는 아니고 효율이 나온다라 그러면 계속, 더군다나 이거 2024년만일까요? 아니에요. 25년, 26년에도 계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말 그대로 호구 종목 하나 잡아두면 계속 그놈만 패면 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이제 저희 가족분들하고 전략을 계속 짜 나아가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로봇, AI, 바이오제약 뭐 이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존에 끌고 가는 테마들은 계속 주시하셔도 괜찮다. 특히나 예를 들어서 로봇 같은 경우에는 예, 가장 큰 단점이 뭡니까? 예, 수익이 발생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괜찮아요. 바이오제약은 그랬던 적도 없습니다. 물론 이제 대형 우량주들은 그렇긴 하지만 말 그대로 꿈만 먹고 사는 종목처럼 로봇도 계속 그렇게 가도 괜찮아요. 다만 수급만 끊기지 않으면 됩니다. 계속 시장에 수급이 유지가 되면서 거래량만 끊기지 않는다라 그러면 여전히 괜찮은 성과를 얻을 것이다. 다만 AI 같은 경우에는 테마의 색깔이 우리나라에서는 너무 약해서, 그쵸? 제대로 된 애들은 대형주라고 해서 건들기 좀 어렵고, 그렇다고 소형주 건들자니 쟤네들은 정상적인 애들이 아닌 것 같고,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 외에 막 초전도체나 뭐 이런 잡테마는 선수분들한테 맡깁니다. 저는 그런 쪽은 건들지 않는다. 아니, 말 그대로 본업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계속 주시할 수도 없는데 그런 것들을 함부로 건드렸다가 한번 잘못 꼬이기 시작하면 계좌 전체가 꼬입니다. 운 좋으면 시장이 살려주지만 운 나쁘면 끝까지 꼬여버린다는 거, 그런 일들은 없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반도체 투자는 NO 라고 써놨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매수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지금 위치에서는 아무리 투자적 관점으로 가져간다고 해도 물려도 괜찮아라는 관점으로 매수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 제가 가격 이야기 드렸죠. 그 가격이 오지 않는 이상은 그 위에서는 절대 매수하지 않는다는 거. 기존에도 수도 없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지금하고 똑같은 이야기 반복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잖아요. 반도체는 사이클을 탄다라는 거. 그리고 주가도 사이클 타는 거 그렇게 오랜 시간 봐왔는데 또 똑같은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겁니다. 적어도 이전 흐름을 조금 돌아본다라 그러면, 제가 그 어제 모닝브리핑 때였나요? 이야기 드린 게 있죠. 그때 이야기 드린 게, 지금 막 뭔가를 하고 싶으면 뭘 봐라? 작년 고점의 흐름을 봐라. 물론 공매도가 이제 있고 없고의 차이는 있겠지만 똑같은 방식으로 떨어지는데 또 똑같이 거기에서 고점에서부터 물 타가지고 매수 들어가면 굉장히 깝깝해집니다. 전혀 그런 것들 없이 또다시 주가도 흐름도 뭐 업황도 사이클을 탈 거기 때문에 그런데 너무 집중하지 마시라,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불과 15분 안에 제가 우리 시장의 전체적인 패턴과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 드린 거예요. 2024년 말에 또 들어보세요. 또 들어보세요. 또 들어보시면 감회가 새로울 겁니다. 아, 이랬지 하면서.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이런 부분들이 있고, 자, 코스피랑 코스닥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흐름 보게 되면 우리 연봉을 볼까요? 사실 <laughs> 연봉이 그렇게 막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특히나 우리 시장에서 올해 음봉으로 출발하는데 저는 마감도 음봉으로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봉을 다 감싸는 그런 봉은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렇게 보고 있고, 월봉의 패턴에서도 반등해서 양원 상단을 치고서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지금 엄밀히 이야기하면 122평 지지받고 반등하지만 상승 추세를 돌렸다가 아니죠. 반등하지만 어떻게 맞고 떨어지는 하락 추세에 놓여져 있는 게 한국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월봉상으로, 주봉상으로는 122평을 또다시 오면서, 그쵸? 122평을 또다시 오면서 올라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오버슈팅이었기 때문에 이 자리가 깨지게 되면 다시 내려간다. 다만 지금 수급적인 흐름에서 공매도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이 바로 나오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요 사이에 그냥 갇혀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게 2400에서 2607 이 사이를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요 사이에서 뭐 슈팅들이 좀 나오겠죠. 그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제가 택도 없는 마감이라고 이야기 드렸죠. 이거 위로 올라갈 때 박탈감 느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사람이니까. 근데 이거 아깝다라고 해가지고 내려올 때 잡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못 먹었으면 손실 보는 것도 없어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기술적 분석가 혹은 기술적 매매자의 기본 조건입니다. 올라갈 때 먹은 거 없으면 내려갈 때도 손해본 거 없으면 되는 거죠. 뭐가 더 중요하겠습니까? 그리고 어찌됐거나 지금 22평을 디디면서 갭들을 만들었는데 2차 갭은 메웠고 1차 갭을 아일랜드로 그냥 둘 것인가 말 것인가가 뭐 나름 관건이라고 보고 있는데, 사실 매도하는 애들도 요즘에 힘들어요. 네, 지금 공매도가 없기 때문에 자기네들 주 무기가 없잖아요. 특히나 공매도 딱 하면서 업등률로 팡팡팡 내리면 쉽게 내려갈 거를, 그쵸? 어려운 상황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배리어를 그려보면 작년이 이거였다라 그러면, 그쵸? 이거였는데 위에서 오래 놀았죠. 2차전지 때문에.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오래 놀았어도 결국은 내려온다라는 거. 이 구간에서 수도 없이 질문하셔도 어떻게? 내려온다, 내려온다. 박스에 대한 관점 시황 변하지 않는다. 똑같습니다. 올해에도 슈팅은 있겠지만 이 박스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이다. 코스피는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 다만 문제는 코스닥이라고 봅니다. 아, 코스닥 얘는 문제예요 좀. 왜냐면 우리 시장에서 코스피랑 코스닥이 뭐 대체로 같이 움직여야 되는 게 상식적인데 전혀 그럴 것 같지 않다라는 거죠. 연초 흐름도 그렇고 사실 얘는 연봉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는 규칙적으로 선물과 옵션에 의해서 파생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이 박스를 쳐질 수밖에 없는 조건이나 패턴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그게 있다 없다? 예, 코스닥은 그게 없습니다. 더군다나 옵션 이런 쪽은 완전히 없기 때문에 지금 얘네는 그나마 선물이 있는 건데 그쪽으로는 충분히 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거래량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종목 개별로 접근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고, 조금은 이제 깨름직한 것들은 이런 자리들 이제 어깨 자리 맞고서 떨어지는 패턴에서 올라온데 이거 월봉입니다. 그나마 어떻게 계속 120평은 지켜준다라는 거. 그럼 만약에 얘가 또 여기 내려오면 어떻게 합니까? 이 자리가 지금 한 그 729 라인, 우리 그 마디 하나 있죠. 그 라인하고 좀 맞물릴 가능성이 높은데 그 자리를 쉽게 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 주봉으로 보게 되면 오히려 월봉은 어떻게 합니까? 계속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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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느낌이면 주봉은 깨고 올라오고 깨고 올라오고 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거와 무관하게 제가 봤을 때는 이 주봉상의 120평을 축으로 그냥 이렇게 꼬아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 다만 그렇게 보면서도 저는 지금 계속 의심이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패턴에서 워낙 저 공매도들의 잔고가 남아있기 때문에 쟤네들을 털어먹으려는 그런 매수세들이 계속 조금씩 쌓여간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 결국 제로섬 게임이니까 우리 개인들은 아무리 힘을 합쳐봤자 털기 어렵겠지만 쟤네들은 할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흐름들을 봤을 때는 뒤늦게 코스피는 연고를 넘겼다가 꺾여서 빠지는데 얘가 뒤늦게 이런 자리들 갈 수 있지 않을까. 이거 가려면 무조건 뭐가 가야 됩니까? 만약에 이거 가려고 그러면 무조건 뭐가 가야 돼요? 2차전지 가야 되겠죠. 이거 없이 얘가 이거 갈 수 있을까요? 아, 죽었다 깨나도 못 가요. 죽었다 깨나도 못 간다. 그렇다라 그러면 지금 흐름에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떻게 돼요? 네, 충분히 2차전지는 반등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다만 그건 올라가는 흐름에서 그건 저는 그래요. 타점이 왔을 때 비중을 높여서 잡은 다음에 올라가면서 내줘야지 이거를 극점자리까지 가져간다라는 개념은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얼마든지 아까도 이야기 드렸죠. 729 라인 말고 여기 744 라인도 있었네요. 이런 라인들 봤을 때는 이런 라인들까지 언제든지 빠질 수 있으니까, 다만 공매도 없이 빠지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충분히 추가 상승의 여력이 단기에 있고, 그러니 지금 재밌는 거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코스피는 우리가 굳이 이야기하면 상저하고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반대로 코스닥은 상고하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이런 시황들 잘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여러가지 패턴이나 수급 구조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서로 이렇게 좀 따로따로 놀게 되는 그런 패턴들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다. 그러니까 이게 맞고 틀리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큰 그림을 그려놓고 그거에 맞춰서 들어가니까 지금은 당연히 어떤 종목을 골라내고 컨택하고 뭐해도 저희 지금 이제 메인, 그쵸, 메인 공식 포트에 들어간 종목도 다 코스닥 종목이고, 그 다음에 보너스 포트에 있는 종목도 다 코스닥 종목입니다. 코스피는 도저히 매수의 각이 안 나와요. 근데 코스닥은 계속 매수의 각이 나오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만 봐도 지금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매매하기 훨씬 더 낫다라는 의미고, 둘이 이렇게 좀 디커플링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감히 그렇게 예상을 해본다. 자, 대충 어떻게 큰 그림들이 좀 그려지시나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고, 이 흐름에 맞춰 가지고 또 부분적으로 국지적으로 또 전략을 짜가면서 매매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 전반적으로 저희 모닝브리핑만 매일 챙겨 들으셔도 별거 없이 큰 틀에서 내가 반대 방향은 볼 일은 없다라는 거. 혹여 뭐 매수를 놓칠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반대로 잡고서 고생할 일은 없다라는 거, 그 정도로는 꼭 인지를 하시면서 모닝브리핑 챙기셨으면 좋겠고, 게다가 요즘에는 뭐 오전, 오후, 시황 1, 2분만 투자하면 아, 지금 시장이 대충 이렇구나, 뭐 그 정도도 알 수 있잖아요. 그 정도만 알고 있어도 내가 매매하는 데는 큰 문제 없다. 다만 이제 저랑 함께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어떤 종목 컨택에 있어서 좀 더 도움을 받느냐 아니냐. 그리고 어차피 평생 할 일이잖아요. 지금 뭐 매매하시는 분들 혹은 주식시장에 들어오신 분들 뭐 1, 2년만 하고 나는 나가겠다 이런 분들 없잖아요. 그쵸? 어차피 평생 할 거 계속 이렇게 볼 수 있는 관점, 저는 제가 갖고 있는 지식들을 다 방송 혹은 가족 방송을 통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계속 쌓아가다 보면 스스로도 일어설 수 있는 시기들이 온다. 그리고 적어도 남들에게 어떤 코멘트를 드리면서, 그러니까 주변에 막 물어보고 뭐하고 하잖아요. 그럴 때 적어도 확률이 높은 이야기 정도는 해줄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쌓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차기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약속드렸지만 적어도 회비가 아깝거나 축날 흐름들은 만들어지지 드리지 않는다. 더군다나 지금 공격적 기여를 더 올려놨기 때문에 충분히 효율적인 좋은 매매들 많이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국 시장 이야기했으니까 내일은 미국하고 중국 시장 간단하게 좀 이야기 드리는 연간 시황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강 잘 챙기시고 저는 내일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